자, 반갑습니다. 몇 번째 시간인지 여덟 번째 시간쯤 되는 것 같네요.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제목이 나와 있죠. 뒤에 인물 사진도 있는데 혹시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알렉산더 대왕 그리고 헬레니즘 이런 표현이 같이 나와 있네요. 어떤 인물인지 그리고 왜 이 시점에서 이 인물을 보자고 하는 건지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근데 들어본 인물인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천천히 보도록 하죠. 일단 우리가 배울 지역은 늘 그랬듯이 이 지역이에요. 여기 지금 빨간 박스가 쳐져 있는 그리스 주변의 부분에서 시작되는 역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었던 그리스, 우리가 그리스 문명을 2시간에 걸쳐서 배워왔잖아요. 그래서 아테네가 민주정을 성장시키는 과정, 그리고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어떤 비교되는 모습들, 그다음에 페르시아 전쟁, 또 펠로폰네소스 전쟁, 그리고 그 뒤에 이제 그리스 전체가 약해지는 모습까지도 봤는데, 거기에 연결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알렉산더 대왕을 배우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아직 안 배웠지만 생각해 볼 만한 부분들이 있죠. 일단 그리스 세계가 굉장히 약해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스 세계 전체 그 많은 폴리스들이 서로 싸워가면서 전체적으로 약해지고 있는 그림이라는 걸 일단 먼저 생각을 해야겠죠. 그리고 우리가 직전에 배웠던 걸 기억해 보면 요걸 전체적으로 최종적으로 장악했던 게 마케도니아라는 나라의 필립 왕이었단 말이에요. 그 부분까지도 한번 일단 생각을 해놓은 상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라는 이름을 한번 이 수업 이전에도 들어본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 워낙 사실은 유명한 인물이에요. 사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학교에서 체계적으로 한국사를 배우지 않아도 뭐 세종대왕이나 이순신 정도는 들어서 알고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알렉산드로스 대왕도 세계적으로 굉장히 스타급에 해당하는 위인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유명한 인물인데 왜 유명하냐면 뭐 지도 보면 아시겠죠. 어마어마한 영토를 점령한 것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인류 역사상 세계 3대 정복자 하면 보통 이제 칭기스칸, 알렉산드로스 대왕 그리고 나폴레옹 정도를 얘기해요. 거기다가 뭐 이제 히틀러를 넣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인류 역사상 세계 3대 정복자 중에 한 명에 들어갈 정도로 어마어마한 영토를 점령했던 사람이고 그것만으로도 사실은 충분히 기억할 만한 그리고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데 또 이 사람이 단순히 영토를 엄청나게 넓게 정복한 것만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그 뒤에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영향력을 끼쳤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요 부분에서도 뭔가 느낌이 오시는 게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역사 시간에는요, 뭘 새롭게 배우기 전에 그동안 배운 걸 바탕으로 앞으로가 어떻게 전개될지 한번 미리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아요. 왜냐면 내가 그렇게 미리 예상해 본 지점들이 그렇게 전개되는 경우들이 많을 거거든요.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 굉장히 많은 영토를 점령했다고 지도에 나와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도시 중에 아테네가 보이고 있죠. 근데 아테네면은 그리스의 폴리스잖아요. 그럼 이 권역이 그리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그리스를 다 장악하고 있죠.
그죠? 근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배우기로는 펠로폰네소스 전쟁 이후에 스파르타가 잠깐 다 장악했다가 다른 폴리스들의 저항을 받으면서 이제 폴리스들끼리 서로 막 싸웠고 전체적으로 약해졌다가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그리스 전체를 필립 왕이 장악한 것으로 배웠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지도는 그리스를 포함한 굉장히 넓은 영토를 장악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뭔가 마지막에 그리스 폴리스들을 다 장악했었던 마케도니아와 어떤 관련이 있는 인물일 수 있겠죠. 우리가 마지막으로 배운 건 그리스 전체를 다 장악했었던 마케도니아인데 지금 보고 있는 지도는 그리스 전체를 포함해서 엄청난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알렉산드로스 대왕이니까 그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직전에 배웠던 마케도니아 왕국과 지금 보고 있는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뭔가 관계가 있지 않겠냐는 거죠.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죠. 일단 우리가 앞서서 봤던 것처럼 그리스 세계가 분열이 찾아왔었죠. 뭐였어요? 방금도 얘기했었죠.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싸웠던 이 전쟁. 펠로폰네소스 전쟁이죠. 이 전쟁에서 스파르타가 이겨서 잠깐 그리스를 장악했다가 이제 폴리스들의 저항을 받으면서 특히나 테베의 저항을 세게 받으면서 이제 지배권을 잃게 되고 그 뒤로는 그리스 폴리스들이 분열하고 싸우고 서로 막 치고받고 하고 전체적으로 약해지는 그림이었다가 이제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나라의 필립 왕이라는 왕에게 전체적으로 정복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여기까지 봤는데 사실은 알렉산드로스 대왕이라는 인물은 아주 간단해요. 마케도니아 필립 왕의 아들이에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사실 마케도니아의 왕인 거죠. 알렉산드로스는. 자기 아버지인 필립 왕을 계승한 왕인 거고 그 얘기는 알렉산드로스가 왕으로서 즉위했을 때는 이미 자기가 속한 나라인 마케도니아라는 나라가 그리스 전체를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자기는 이제 거기서 더 뻗어나갈 생각을 하는 거죠. 사실 알렉산드로스 이전에 그 아버지였던 마케도니아 필립 왕부터가 이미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었냐면 그리스 세계의 힘을 합쳐서 과거에 공격을 해왔었던 페르시아가 그리스를 공격해왔었죠. 그래서 한번 큰 전쟁을 치른 적이 있었잖아요. 물론 그리스가 잘 막아내긴 했지만 거기에 대한 복수를 하자는 게 마케도니아 필립 왕의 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마케도니아라는 나라도 민족적으로 봤을 땐 그리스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마케도니아 필립 왕은 이 약해진 그리스 세계를 다 장악한 다음에 요 힘을 모아서 페르시아로 복수에 들어가겠다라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고 그걸 일단 1단계 그리스 세계를 장악하는 것까지 끝내놓고 그 작업의 남은 부분을 자기 아들한테 넘긴 거죠. 그리고 자기 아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제 그 작업을 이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들었으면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이미 자기 아버지가 그리스 세계를 다 장악한 상태에서 즉위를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 목적은 어디가 되겠어요? 아버지의 뜻을 이어간다면 페르시아를 공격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뭐 이렇게 내가 왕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알렉산드로스의 목적은 아버지의 뜻을 이어서 페르시아를 공격하는 방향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기원전 BC죠. 기원전 334년에 동방원정을 시작합니다. 페르시아가 그리스보다 마케도니아보다 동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동방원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도 상당히 전쟁을 잘하는 인물이었어요. 전략적으로도 뛰어난 인물이고 그런 인물이었는데 알렉산드로스는 이런 걸 이게 만약에 부자지간이 아니고 스승과 제자 관계면 청출어람이라고 하죠. 그래서 스승보다 더 뛰어난 제자 뭐 이런 느낌인 건데 아버지보다 더 뛰어난 전략적인 천재의 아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실제로 정말 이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치렀던 전쟁의 기록들을 보면 상당히 뛰어난 어떤 수준의 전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힘을 바탕으로 엄청난 속도로 정복을 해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 10년 만에 유럽, 뭐 서아시아, 아프리카에 걸친 어마어마한 제국을 건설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이 사람의 특징은 정복하는 곳마다 자기의 이름을 딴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곳곳에 건설을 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이름으로 남아있는 도시가 한 군데 있는데 이제 이집트에 있는 알렉산드리아가 대표적이에요. 근데 꼭 그 한 군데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정복한 지역이면 곳곳마다 자기 이름을 딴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건설하고 다녔었다. 그리고 이 도시에다가 자기가 원래 그리스인이니까, 그러니까 나라 이름은 마케도니아지만 민족적으로 그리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인들을 이주시키고 또 그리스의 문화를 전파했던 거죠. 그래서 알렉산드로스가 정복하는 곳, 유럽, 서아시아, 아프리카 곳곳에 알렉산드리아라는 이름의 도시가 세워지고 또 그곳에 그리스인들이 이주해가고 그리스 문화가 전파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으로 남아있는 도시가 요거는 지금 이 지도는 최근 지도예요. 최근 지도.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 이름을 쓰고 있는 도시가 있다는 거죠. 이집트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알렉산드리아, 이집트에 있는 알렉산드리아에는 당시 기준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도서관이 있었던 걸로도 유명한데 그게 이제 긴 역사가 이어져 오는 과정에서 한번 불타 없어지게 돼요. 근데 요거를 이제 최근에 이집트 정부에서 알렉산드리아의 과거의 어떤 그 과거 알렉산드리아 시절의 최대 규모의 도서관이었던 그걸 되살리기 위해서 다시 이렇게 도서관을 한번 만든 그런 모습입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다음에 사실 알렉산드로스 대왕 이전의 그리스인들은요, 자기들 민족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생각을 했고 주변 민족은 조금 바르바로이 뭐 이렇게 부르면서 조금 자기들은 헬라스 되게 뛰어난 민족이고 주변은 좀 야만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조금 생각이 달랐어요. 주변이 야만인인 게 아니고 그냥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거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서서 자기 이름을 딴 도시를 만들고 거기다가 그리스인들을 이주시키고 그리스 문화를 전파했다는 내용을 봐서도 보이지만 그리스 문화와 현지 문화를 잘 조화해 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이러한 지점은 어떻게 보면 페르시아랑 비슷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리스 문화와 자기가 정복한 현지 문화를 조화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 노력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정복지 인물을 관리로 등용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의 어떤 지역을 새롭게 정복을 했어요. 그러면 자기가 데리고 온 인물을 그 지역의 지방관으로 앉히는 게 아니라 그 지역 인물을 그대로 지방관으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면 현지 정복당한 현지인들이 별 저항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인 거죠. 사실 그렇잖아요. 만약에 뭐 우리나라의 집권자가 누가 바뀌었어요. 그런데 우리 학교 교장 선생님이나 우리 반 담임 선생님이나 우리 반에 들어오시는 교과 선생님들은 작년 그대로야. 그분들이 그렇게 들어오셔. 그러면 내 일상에 그렇게 바뀌는 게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부감이 적겠죠. 그죠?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정복을 했기 때문에 그 정복지의 전체의 왕은 알렉산드로스로 바뀌었어요. 하지만 각각 여러 동네, 여러 지역들의 지방관들은 하던 사람이 그냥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정복당한 사람들의 일상생활은 자기 동네의 지방관이, 자기 동네의 동사무소 소장이 크게 안 바뀌었으니까 일상이 바뀌는 게 별로 없고, 그러니까 저항감이 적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좀 좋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고, 또 최고의 융합은 인간과 인간이 가장 이렇게 조화로우려고 노력하는 건 뭐겠어요? 가장 뭐랄까 밀접하게 결합하는 서로 다른 두 인간이 결혼이죠. 그래서 자기 부하들을 정복지 현지 여성과 결혼을 굉장히 많이 시켰어요. 그래서 그리스 병사들을 정복지 여성과 결혼을 많이 시키게 되는데, 근데 요게 사실 굉장히 큰 문제가 돼요. 왜냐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현지 여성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뭐 그렇겠죠. 그러나 정복지 여성이랑 결혼을 한다는 건 거기 그냥 눌러 앉아 살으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남자친구들은 군대 가면 더 뼈저리게 느끼겠지만 모든 군인들이 가장 간절하게 원하는 건 뭐겠어요? 전쟁에서의 승리겠어요? 아니에요. 제대예요, 제대. 집에 가길 원한단 말이에요. 사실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도 학교 나와서 한 3, 4교시만 돼도 집에 가고 싶지 않아요? 그죠? 근데 군대가 있는 병사들은 어떻겠어요? 얼마나 집이 그립겠어. 근데 그냥 나라 안에서 그냥 집 떠나와서 다른 지역에서 훈련만 받아도 저는 전쟁에 참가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나라 안에서 그냥 군대 가서 훈련 받은 사람인 거지. 근데 그때 저도 집에 가고 싶어서 죽을 뻔했거든요, 진짜. 아, 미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1년 몇 개월 있는 동안. 근데 여기 그리스 병사들은 어때요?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서 집을 떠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위에 보시면 약 10여 년 만에, 바꿔 얘기하면 10년 동안 전쟁하고 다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병사들은 벌써 집 떠나온 지가 10년 넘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 이겼으니까 집에 보내주겠거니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현지 여성이랑 결혼하래. 그러면은 집에 돌아갈 건 이제 꿈도 꾸지 말고 여기서 눌러 앉아 살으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지금 내가 결혼할 이 여자도 사실은 뭐 내가 마음에 들어서 내가 사랑해서 결혼하는 것보다는 왕이 시켜서 하는 결혼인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는 집에 못 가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불만이 쌓이겠어요. 그래서 그리스의 어떤 군대 사이에서 알렉산드로스 대왕에 대한 불만들이 조금씩 좀 거세게 이제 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대왕에 대한 그리스 병사들이나 그리스 군사들의 암살 시도도 굉장히 여러 차례 있게 돼요. 근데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암살로 죽은 건 아닌 걸로 보여져요. 암살 시도는 많이 있었지만, 근데 뭐 알렉산드로스 대왕도 하여튼 굉장히 빨리 죽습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아마 저보다 어릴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나이 기준이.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30대 초에 죽거든요. 지금 제가 30대 초는 넘었으니까. 굉장히 빠른 나이에 죽은 거죠. 20대 초반에 왕위에 올라서 10년 동안 전쟁만 하고 다니다가 이제 30대 초에 죽게 되고, 그리고 워낙 넓은 영토를 점령하고, 사실 영토를 점령했으면 그 점령한 영토를 어떤 식으로 지배하고 통치할 건지에 대한 정치 계획을 세워야 되거든요. 근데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정복만 해놓고 그런 이후에 안정적인 통치 계획 없이 갑자기 죽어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죽고 나서 이 엄청나게 거대해진 마케도니아 전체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불안해져요. 그러면서 결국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마케도니아 본국, 그리고 정복 지역의 시리아, 이집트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세 개의 나라로 분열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이 세 개의 나라들은 모두 로마 제국에 멸망당하게 됩니다. 지도로 보면 이렇게 해요. 그래서 지금 지도 안에 있는 안티고노스, 셀레우코스, 프톨레마이우스 이거는 왕조 이름이고요. 그러니까 마케도니아라는 나라가 알렉산드로스 대왕을 통해서 이렇게 큰 규모로 커졌다가 마케도니아, 이집트, 시리아 이렇게 세 개의 나라로 나눠지게 된 거죠. 그리고 마케도니아는 안티고노스 왕조, 그다음에 시리아는 셀레우코스 왕조, 이집트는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이렇게 세 개의 나라로 나눠지게 된 건데, 이 세 개의 나라를 다 외워달라 이런 건 아니에요. 뭐 나라의 왕조 이름까지도 외우는 친구들도 본 적은 있는데, 뭐 여기서 지금 마케도니아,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마케도니아가 몇 개의 나라로 갈라졌고 각각의 나라 이름이 뭐고 그 안에 왕조 이름이 뭐고 이런 걸 외우는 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쨌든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어마어마한 영토를 점령을 하고 다녔고, 그리고 빨리 죽었고, 그리고 빨리 죽었기 때문에 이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점령한 땅이 세 개의 나라로 분열됐다는 거. 그 정도의 스토리라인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지금부터 배우려는 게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진짜 의미예요. 역사적 의미. 사실 영토만 점령하고 끝난 거면, 그리고 그 뒤에 인류의 문화에 끼친 영향이 크게 없다면 이렇게 중요하게 배울지 않을지도 모르죠. 근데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헬레니즘 문화. 헬레니즘 문화라는 말에서 벌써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리스인들은 스스로를 헬라스라고 불렀죠. 그래서 이 그리스인들의 헬라스 문화와 관련이 있는 건데, 배경은 일단 당연히 지금까지 배운 알렉산드로스의 동방 원정이에요. 근데 요걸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정복지 현지의 문화와 알렉산드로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마케도니아의 그리스 문화를 조화시키려고 했다고. 그래서 정복지의 관리도 그대로 쓰고 그리스 병사랑 현지 여성을 결혼시키려고도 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였었죠. 그래서 이런 노력들 덕분에 어쨌든 어느 정도 그리스 문화와 현지 문화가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어느 정도 합쳐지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아까 봤었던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최대 영토고, 그다음에 요게 이제 우리가 예전에 봤었던 페르시아 영토잖아요. 사실 이렇게 겹쳐져서 보시면 꽤나 많은 부분들이 겹쳐지는 게 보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기존의 알렉산드로스 대왕과 마케도니아 그리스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리스 문화와 그다음에 페르시아가 가지고 있었던 오리엔트 문화, 보통 이제 서양권에서 동양 문화를 얘기할 때 오리엔트 문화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자기네들은 Occidental, 그리고 본인들 이제 동양권은 오리엔트 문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뭐 이제 뉴스나 아니면 잡지 이런 데서 뭔가 되게 오리엔탈리즘적이다 이러면 되게 동양적이다 뭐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어쨌든 그리스인들이 가지고 있는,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가지고 있는 서양의 그리스 문화와 그다음에 페르시아가 가지고 있는 오리엔트 문화, 요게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페르시아 영토를 정복하고 이 페르시아 영토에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그리스 문화를 조금씩 넣어주면서 이 둘을 조화시키려고 했던 노력이 이 두 개의 문화를 합쳐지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 문화와 오리엔트 문화가 좀 합쳐졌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리스 문화와 오리엔트 문화가 합쳐진 걸 우리가 헬레니즘 문화라고 불러요. 요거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페르시아 지역을 다 정복을 하고, 그리고 정복한 페르시아 땅에 그리스 문화를 조금 넣어서 그리스 문화와 기존의 페르시아의 오리엔트 문화를 합쳐보려고 노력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온 게 헬레니즘 문화다. 그리스 문화 더하기 오리엔트 문화는 헬레니즘 문화고, 헬레니즘 문화가 형성된 시기는 알렉산드로스 대왕 그 시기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두셔야겠죠. 그리고 헬레니즘 문화의 특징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 이제 기존의 그리스 문화와 많이 달라지게 돼요. 왜냐면 기존의 그리스 문화의 핵심은 뭐 인간 중심도 있고 뭐 토론을 활발한 토론 뭐 이런 것도 있고 민주주의도 있고 많이 있는데, 그 중요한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가 또 공동체 의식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스 문명 첫 번째 수업에서 우리가 봤지만 그리스는 굉장히 여러 개의 폴리스로 나눠져 있었지만, 그래서 각각 독립적으로 각자 알아서들 살았지만 그래도 자신들이 하나의 그리스인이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뭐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는 1반, 쟤들은 2반, 쟤들은 3반, 그리고 3반은 3반대로, 2반은 2반대로, 우리 반은 우리 반대로 뭐 이런 식으로 굴러가지만 어쨌든 우리는 하나의 다 백석중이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하나의 같은 학교 애들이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스인들도 최소한 그런 생각은 가져왔다는 거죠. 그걸 이제 공동체 의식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 공동체 의식을 뭔가 막 발전시키기 위해서 올림피아 대제전도 하고 또 신앙도 올림피아 신들을 같이 믿고 그랬었죠. 근데 그랬었던, 그래서 그리스, 우리는 하나의 그리스야라고 생각했었던 그 그리스 문화가 헬레니즘 문화로 넘어오면서 뭐가 바뀌냐면, 사실 그리스인들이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야라고 똘똘 나름대로 뭉칠 수 있었던 건 그리스인이 아닌 사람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걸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는 한국인이야라는 걸 가장 강렬하게 느낄 때가 언제예요? 사실 다른 나라랑 국대 경기할 때 아니에요? 축구든 뭐든 국가대표 나와서 막 경기하고 올림픽하고 막 이럴 때, 사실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이 나가서 무슨 성과를 낸다 그래서 내 생활이 나아지는 건 없죠. 그런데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기왕이면 잘 됐으면 좋겠다, 요 생각인 거잖아요. 즉 인간은 내 팀이 아닌 다른 팀을 봤을 때 내 팀에 대해서 더 강렬하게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인들도 그동안은 페르시아랑 계속 경쟁 관계였고 뭔가 갈등 관계에 있었고 뭔가 그리스인들을 계속 긴장시키는 존재가 페르시아였기 때문에 페르시아를 보면서 우리는 쟤들과 다른 그리스인이야, 이 생각을 꾸준히 해왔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페르시아 세계를 다 정복하고 사실상 그건 그리스인들이 알고 있는 거의 모든 세계를 다 정복한 거랑 거의 다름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리스인들은 페르시아라고 하는 딱히 인식할 만한 남도 사라져버린 상황이고 남이라고 할 만한 사람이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야라는 인식도 조금씩 희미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헬레니즘 문화부터는 공동체 의식이 조금씩 깨지고 세계 시민주의라고 하는 문화가 나타납니다. 세계 시민주의는 이런 거예요. 내가 어느 폴리스 소속인 게 혹은 내가 어느 민족 소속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그냥 나다 이거예요. 이해되시겠죠? 내가 어느 도시 사람인 거, 내가 아테네 사람인 거, 혹은 내가 그리스인인 거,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 나는 그냥 나일 뿐이야. 이 세계의 한 사람의 사람일 뿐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세계 시민주의예요. 그래서 그동안 자기가 어느 폴리스 소속으로서 가지고 있었던 어떤 소속감, 이런 것들이 이제 깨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공동체보다는 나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개인주의가 조금씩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세계 시민주의는 뭐 말이 멋있어서 세계 시민주의인데 뭐 cosmopolitanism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냥 개인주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개인주의는 이기적이고 나밖에 모르고 이런 게 아니라 소속감으로부터 해방된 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여러분들 언제 느끼실 수 있냐면 대학교까지 졸업하면 요게 느껴져요.
대학교까지 졸업하고 아직 취직하기 전에. 그러니까 나는 어느 소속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 기억이 있는 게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교사 되기 전에 그 전에는 이제 이름 책 같은 걸 사면 이름을 쓰잖아요. 그러면 중고등학교 때는 몇 학년 몇 반 몇 번 누구, 대학교 때는 어느 대학교 무슨 과 누구 뭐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근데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책을 한 권 사서 이름을 쓰려고 하는데 그냥 난 거예요. 소속이 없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소속감을 갖지 않게 된 거죠. 이런 게 개인주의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공동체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가장 사람들이 원하는 것도 우리 민족 혹은 우리 폴리스가 잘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행복한 거, 내가 행복한 걸 바라게 되죠. 그래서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는 다양한 사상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개인이 행복할 수 있는가를 고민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나타났던 게 스토아 학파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에피쿠로스 학파가 나타납니다. 둘 다 사실 말하는 건 어떻게 보면 되게 상반돼 보이는데 비슷해요. 지금 설명하는 글은 되게 상반되어 있죠. 스토아 학파는 금욕, 금욕이라고 하는 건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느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쾌락이나 즐거움으로부터 그런 것들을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죠. 돈도 욕심 부리지 말고, 먹을 거 이런 거 욕심 부리지 말고, 연애 이런 거 욕심 부리지 말고 청아하게 살아라. 뭐 이런 얘기인데, 스토아학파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던 이유는 사실은 궁극적인 행복은 안정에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불행한 이유는, 그리고 두려움에 떠는 이유는 무언가 욕심이 있는데, 갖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갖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한다라고 보는 게 스토아학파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너가 마음의 평화를 얻으려면 너가 사실 너가 지금 불안한 이유는 너가 갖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못 가질까 봐 불안해하는 거니까 그걸 갖고 싶다라는 욕심을 버리면 넌 안정을 찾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스토아 학파예요. 그래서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금욕을 강조하는 그런 사상인 스토아 학파가 등장하기도 했고, 또 에피쿠로스 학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기서는 오히려 이제 스토아 학파처럼 막 욕심 부리지 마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쾌락을 추구하라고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쾌락이 뭐 무슨 막 엉막 흥청망청 막 놀아라 막 플레이 타임 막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쾌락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이 뭔가 계속 괴로운 이유는 정신적으로 불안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행복하려면 이 불안에서 벗어나야 되고 안정을 찾아야 되는데, 에피쿠로스의 얘기는 간단하면서도 약간 어떻게 보면 뻔한 얘기인데 정신을 둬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꾸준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면 행복이 찾아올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에피쿠로스예요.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가 주장하는 걸 가장 떠올리기 쉬운 거 뭐냐면 불멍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불멍한다 그래서 엄청나게 쾌락을 막 느끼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냥 이렇게 늦은 저녁에 불 이렇게 장작불 이렇게 해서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그냥 멍 때리고 있으면 뭐 하는 거 아니라도 좀 힐링 받는다는 느낌을 받죠. 에피쿠로스가 추구하는 안정은 그런 거예요. 약간 불멍 같은 느낌. 아니면 그냥 바닷가에서 잔잔하게 파도 치는 거 이렇게 쳐다보면 무슨 생각 들어요? 아무 생각도 안 들잖아. 그냥 멍하니 보잖아. 그러다가 그냥 인생도 돌아보고, 아, 뭐 이렇네, 바다 이쁘네, 뭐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마음의 안정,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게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그래서 스토아 학파는 네가 뭔가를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해서 불안해서 괴로운 거니까 그런 욕심을 버려라 라고 하는 금욕을 강조했었고, 에피쿠로스는 마음의 안정, 힐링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것들을 강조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이제 자연과학도 많이 발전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이름만 간단히 받으시면 돼요. 기하학에서 유클리드가 많이 발전을 해서 기하학 원본이라는 책을 이 사람이 쓰게 되는데, 이 책은 굉장히 유명한 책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동양권으로도 전해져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치죠. 근데 기하학이 뭔지 혹시 아시려나? 기하학은 그 수학 중에서도 도형 수학 있죠. 뭐 그러니까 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원의 넓이를 혹은 원의 둘레를 뭐 이런 거. 근데 이 기하학이 왜 중요하냐면, 기하학은 그 자체로도 중요하죠. 뭐 건축이나 막 이런 데 쓰이니까. 근데 사실 기하학이 아닌 수학은 숫자들을 이해하는 거잖아요. 근데 숫자는 우리끼리의 약속이잖아요. 그죠? 1, 2, 3, 4, 5, 6, 7, 8 이런 것들은 우리끼리의 약속이라고. 근데 기하학은 도형이기 때문에 눈에 보여요. 그죠? 그래서 숫자들, 그리스인들 생각에는 도형은 눈에 보이기 때문에 숫자들에서 만들어진 수학 공식을 기하학, 즉 도형으로 증명해낼 수 있다면 내 눈앞에서 직접 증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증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자, 1, 1의 2배가 2고 2의 2배가 4고 이건 우리끼리의 약속이죠. 이런 기호들은. 그런데 도형이면은 예를 들어서 선분이 길이가 1인 선분이 있고 2인 선분이 있고 4인 선분이 있으면 이 길이 차이가 눈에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학 공식을 기하학으로 도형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눈에 보이는 대로 증명할 수 있는 거라고 봤던 거죠. 그래서 기하학은 굉장히 수학의 발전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또 물리학의 아르키메데스, 유레카, 그게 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부력의 원리를 발견했던 사람이기도 하죠. 그리고 예술 작품으로는 조각이 좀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밀로의 비너스, 사랑의 여신, 사랑의 여신이죠. 아프로디테가 이제 그리스어로 비너스예요. 그래서 밀로의 비너스, 그다음에 라오콘 군상 이런 조각들이 유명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헬레니즘 문화는 나중에 로마의 계승이 돼요. 그리고 또 유럽 문화에서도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여기 이제 왼쪽에 있는 게 밀로의 비너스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라오콘 군상입니다. 네, 밀로의 비너스는 저는 처음에는 예전에 어릴 때는 밀로라는 사람이 만들어서 밀로의 비너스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요. 그리스에 밀로라는 섬이 있어요. 밀로스라는. 여기서 발견이 돼서 밀로의 비너스예요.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사실 뭐 이 조각상들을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좀 했어요. 좀 이렇게 너무 노골적이잖아. 근데 왜 그래도 가져왔냐면 인간의 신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아름다움과 생동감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조각하려고 노력했던 게 또 그리스 문화와 또 헬레니즘 문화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이전 시간에도 얘기했었지만 그리스 문화는 인간 중심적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 인간이 얼마나 아름답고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를 이런 조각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